에이아이는 방대한 정보를 대신 읽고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그렇다면 빠르게 아는 것과 깊이 이해하는 것 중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?
빠른 것보다는 깊이 있는 것을 추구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사실 예전에는 뭐 몇 주, 몇 달이 걸리는 그런 데이터 분석을 요즘은 하루만 해도 이제 저희들이 할 수가 있는 시대가 됐고요. 그리고 수백 편의 논문도 뭐 마우스 몇 번의 클릭만으로도 저희들이 이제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거든요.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빠르게 속도를 내는 것이 나의 능력이고 그리고 경쟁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보다는 여러분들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깊이 있는 고민을 하는 것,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자, 저희들은 살다 보면 좌절과 실패를 무수히 많이 겪습니다. 근데 그것들을 겪고 어, 그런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통찰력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.